자, 마이크 잡아주시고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아니, 안녕하십니까.
왜 그러세요? 잘하신다고, 잘할 자신 있다고 하셨잖아요. 빨리 한마디 하셔야죠. 네, 기다리셨는데.
아, 제가 벌써. 아, 그리고 언니가 지금 일정 끝내고 오는데, 그 수원에서 오고 있는데 차 막혀가지고 좀 늦을 것 같대요.
막혔나? 아, 그, 그게 오늘 소감인가요? 오늘 처음 팬분들 본 소감이? 네.
소감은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 뭐 저희가 또 Q and A 하면서 이것저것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럼 일단 어, 한갱님 하고 제가 앉아서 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앉으시고. 네.
어, 여기 여기 앉으신 거
어, 아, 참 제가 이걸 빼야 되니까 그러면 제가 약간 이렇게 뒤로 빠져 있을게요. 어, 오늘 제가 주인공은 아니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게 너무 멀어서 어, 아니요.
지금 기자회견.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배치가 안 좋아요. 한갱님이 여기 앉으시고
아니, 이게 이게 여기 중간에 오, 오, 오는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어떻게 여전히 이쪽이 나으신가요? 네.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네. 그럼 이제 빨리 가서 가지고.
아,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입장하실 때, 어, 여러분들께 이제 Q and A를 작성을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한갱님한테, 어, 궁금하셨던 것들 또 이제 뭐 혹은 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알아보고 싶었던 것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뭐 채팅창이나 도네이션으로는 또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작성을 해주셔서, 어, 정말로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이제 요 Q and A를 통해서 한갱님이 이제 작은, 어, 선물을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Q and A 중에, 어, 한갱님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질문, 어, 요거는 굉장히 날카로웠다는 질문, 그거를 하나를 선정을 해서, 어, 그분께는 한갱님의 애장품을 오늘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어, 일단은, 어, Q and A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니까 한갱님이 한번 골라주시죠.
아, 아 근데 이거 Q and A가 아니라 약간 뭐지? 이거 순댓국에 뭐? 순댓국에
다대기. <laughs> 하나, 하나 딱 골라주시죠. 네. 저는 지금 몇 개 눈에 들어오는데 이거요?
저 이거요. 어, 근데 여기 누가 적었는지가 안 적혀.
네. 어, 질문은 어, 내년에 이루고 싶은 구체적인 목표. 혹시 요거 써주신 분 혹시 거수 가능하실까요? 아, 여기 계신 분. 네. 여기 계신 분이 질문하셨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요거 한번 예, 대답해 주시죠.
내년에 이루고 싶은 구체적인 목표는 월클 되기.
월클대기. 어, 제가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좀 그런 게 있는데 조금 구체적인 거 있잖아요. 저희가 항상 유튜브를 할 때 뭐 몇만 구독자, 트위치는 또 이제 몇만 팔로우 이런 게 있으니까 내가 생각하는 내년의 월클의 기준, 뭔가 숫자상으로.
음. 음. 아, 유튜브, 아, 숫자는 솔직히 예측하기 힘들고, 좀 대외적인 인지도 많이 올리고, 콘크리트 많이 쌓기?
어, 어렵긴 하죠. 네. 또 돈 많이 벌기.
돈 많이 벌기! 네.
네. 그건 누구의 누구나의 목표긴 하죠. 네. 그러면 혹시 월클 하면은 또 그런 기준이 있잖아요. 누구랑 합방했다 이러면 또 약간 아 이제 누구 월클이네. 혹시 합방, 네.
합방은 아니고 약간 좀 유명한 공방이나 대외적인 행사 이런 거 나가보고 싶어요.
유명한 공방 대회장에서 음, 혹시 출연하고 싶은 그런 뭐 컨텐츠적으로 봤을 때 좀 출연하고 싶은 이런 거에나 나가면 잘할 자신 있다. 네.
어...
뭐 막연하게 뭐 그러니까 저희가 뭐 요리 대회 같은 거 요리 방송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네.
없는, 없는, 음.
어, 없어요 그런 거는. 어. 어, 요거는 약간 이제 약간 뭐 사담이긴 한데 저희가 이제 방송을 보다 보면 여자 스트리머분들이 굉장히 요리를 어, 조금 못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소위 말하는 이제 와겔 요리 같은 거 그런 거를 한번 천하제일 와겔 저기 와우 그 와겔 요리 대회 이런 거를 한 번쯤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게 시- 어, 기획이 되면 한갱님도 출연하시는 걸로. 네.
아, 일 등 할 자신 있어요.
어, 일 등 하면 요리 제일 못하신 분인 거예요, 그러면. 네.
아,
네. 아, 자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질문은 제가 한번, 네, 뽑아볼게요. 이게, 요거는 제가 딱 보자마자 제 쪽에 가까운 질문이기도 했고, 그리고 최근에도 한번 이슈가 있었던 거라, 네, 저는 이제 요 질문을 뽑았습니다. 트위치 정지당하고 나면 매번 무슨 생각하시나요? 요거 혹시 질문하신 분 어느 분이신가요? 아, 네, 저기 계신 분. 네. 요거 한번 대답해 주시죠. 네.
음, 정지당하고 나면 방송 접을까?
안 돼. 방송을 접는 건 안 되고.
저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극단적?
네.
어, 극단적인 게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위험한 건 아닐 거니까.
아, 그런, 그런 건 아니고 약간 막 승, 약간 좀 중이병 같은 거 올 때 막 페이스북 할 때 보면은 기분 안 좋을 때 막 계정 막 비활성화 시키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런 느낌으로 근데 생각만 하고.
생각만 하고. 그리고 방송 정지당했다고 하셨을 때 아직까지 인스타 뭐 문을 닫는다거나 한 거는 제가 못 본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그죠? 예.
맞아요. 근데 그런 생각하고 좀, 아, 근데 좀 이 악물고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전환되는 것 같아요.
그럼 어 이제 정지를 저희가 당하고 나면은 이제 방송을 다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시잖아요. 뭐 삼 일 정지면 삼 일 뒤에 하시고, 혹시 이제 뭐 그럴 때 어 뭔가 어 우리 여기 계신 시청자분들이나 혹은 주변 사람들한테 그런 이제 정지나 이런 안 좋은 일을 겪었을 때 좀 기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좋아지도록 하는 그러한 뭐 추천, 어, 참 죄송해요. 제가 멘트를 이상하게 했는데 <laughs> 어, 좀 이렇게 추천받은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뭐 기분 우울할 때 이런 거를 해보세요라든지, 예, 좀 이렇게 인상 깊었던 채팅이나.
아, 추천 진짜 마- 많이 받는데 사실 실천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 좀, 어, 생각, 생각, 생각? 그냥 멍 때리고 누워있는 것 같아요. 뭔가 뭐, 무언가를 하진 않고. 그 정지당했을 때 말하는 거 맞죠?
네, 정지당했을 때. 네, 생각까지 정지가 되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지금 생, 네. 근데 책! 최근엔 책.
책 무슨 책 읽으셨나요?
네. 안 읽었어요. 사, 사긴 했는데.
<laughs> 무슨, 무슨 책 사셨나요? 사신 책은 그래도 제목은 기억하실 거 아니에요?
행복!
행복. 저자?
그, 법률스님.
어, 근데 아직 읽진 않았다.
네.
언제 사셨나요? 작년 이런 거 아니죠?
이 주 전?
<laughs> 이 주 전. 어, 그런 거 한번 하시죠. 그러면 한갱 책 어쨌든 그런 거 한 번씩 읽는다고 하셨으니까, 어, 이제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도 가끔 그런 거 하시는 걸 제가 본 적이 있는데, 뭐 분기별로 혹은 이런 반기별로 정해서 책을 하나를 서로 정하는 거예요. 저 이번 달 혹은 뭐 이번, 이번 뭐 일 분기에는 봄에는 이런 책 읽을 거예요 해서 독후감을 한번 이렇게 서로 서로 얘기하듯이.
음.
예.
음. 근데 그거 하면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어, 일단 그것보다 한갱님이 책을 먼저 읽으시는 게 가장 핵심 아닐까요? 안 읽으면 그걸 못 하잖아요. 예.
헉.
여기 계신 분들 다 읽어왔어. 그래서 자 이제 서로 얘기하려고 왔는데 여러분 죄송해요, 저 책 안 읽었어요 하면 이제
헉. 그러네요.
그쵸? 예. 어, 그럼 독후감은 앞으로 이제 평생 하지 않는 걸로, 그 컨텐츠는.
아니요? 저 근데 독서 컨텐츠 할까 생각했었어요.
아, 진짜로요?
근데 채팅 아무것도 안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약간 에이에스엠알 형식으로 나중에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독서를요?
네.
책 넘기는 소리를.
뭐 넘기는 소리도 좋고, 어, 읽어주는 것도 좋고.
책을 읽어주는.
아, 아, 제 목소리로 하면 좀 에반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거까지 생각을 못했네요.
좋은데.
어?
어, 기대하시니까 조만간 하나 해보시는 걸로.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세 번째 질문은 또 한갱님이 한번 뽑아주시죠.
아. 어. 내가 생각해도 나 이때 좀 리즈였다 싶은 날이란 클립 있나요? 이거요.
아, 제이라고 적어주셨는데 혹시 이분, 아, 저 뒤에 계신 분.
아?
네. 요거 한번 네, 대답해 주시죠.
저는 제일 최근 방송이요.
이십사 시간 방송 때?
네? 아니요?
말고?
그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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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방송 언제 보신 거예요?
아니, 이제 최근 방송 중에 제 기준, 제 기준.
음.
네, 제 기준.
저 이틀 전.
이틀 전 방송. 음. 혹시 이틀 전 방송을 꼽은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좀 세팅 바꾼 것도 마음에 들고 좀 캠 사기를 잘 쳤다.
아, 오늘 근데 저한테 여기 들어오시기 전에는 그 당당하게 얘기하셨다면서요. 실물도 나는 어, 자신 있다고.
아야, 근데 진짜 눈을 못 마주치겠어요.
아니, 한갱님.
네?
음.
방송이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어떻게 실물로 보시니까 어떤가요? 캠 사기 쳤나요? 아니면은
아, 안 친다.
어, 이쁘다고 하시잖아요.
실물이 아름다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음, 혹시 그러면은 어, 이틀 전 방송이 이제 제일 이뻤다고 이제 한갱님 하셨는데, 어, 그러면 이제 역으로 한번 혹시 여러분들 중에 가장 좀 나는 이날 한갱님이 제일 이뻤다 하는 방송 혹은 뭐 이제 뭐 저희가 어려우면 뭐 의상이나 혹은 뭐 코스튬 했으면은 코스튬 한 걸로 혹시 네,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분 계실까요?
네. 오.
아, 혹시 또 다른 분 있으실까요?
어, 대리님이랑 요가 있을 때
아, 요가 했을 때? 아, 그쵸. 요가 했던 거 그 영상도 아직도 유튜브에 많이 있던데, 예.
음.
음, 혹시 그러면, 어, 어쨌든 여러 한갱이 이쁘게 나온 거였으니까, 좀, 어, 한갱님이 요런 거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뭐, 의상이든, 뭐, 코스프레든, 아니면 방송적으로. 예.
비키니 아니?
메이드.
메이드? 메이드? 어떤 거요? 아,
괴식 먹방?
열심히 먹고.
괴식?
아, 메이드. 메이드 어떻게 한번.
메이드.
네.
오케이.
네.
<laughs>
그리고, 음, 이번에는, 어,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요거 노래 관련된 것 같은데, 어, 이제는 솜사탕 가사 다 외웠나요? 도구보구님. 네.
한 칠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네.
어, 칠십오 퍼센트면 사실상 후크만 외워도 오십 퍼센트잖아요.
저 그걸 못 외웠었어요. 가사를 틀리게 부르고, 네.
아, 마음대로 편곡을 하셨군요. <laughs> 칠십오 퍼센트.
정확하게는 칠십오.
음, 언제쯤 이거를 다 외우실 수 있을 것 같나요? 그래도 팬분들은 완곡을 듣고 싶어 하실 텐데, 예. 연내에는 어려울까요?
삼? 네.
<laughs> 노래 가사 외우는데 이 연내가 넘기는 건 조금, 어, 오래 걸리는 거 아닐까요?
삼 개월?
삼 개월? 어, 내년 초?
네.
네, 내년 초. 어, 혹시 요거 말고 따로 좀 내가 그래도 가사 외울 때 좀 어려웠다 하는 곡 있었나요? 혹시?
근데 리액션은 거의 댄스여가지고, 네, 그 가사를 외울
그렇죠. 댄스 위주긴 했죠. 네. 음, 그러면, 어, 내가 이제 시청자분들의 요청으로 노래를 부를 때, 어, 이제 이 노래가 좀 제일 어려웠다, 혹은 이 노래만큼은 안 시켰으면 좋겠다 했던 노래 혹시 있으신가요?
고음.
고음 되는 거? 아,
좋은 여행 같은
고음. 그쵸. 고음이 이제 한갱이 많이 약하시죠? <laughs> 아무래도.
네.
네. 음.
아, 저 지금 낯가려가지고 진짜 대답 계속 질문하고 죄송해요.
네. 아니, 지금 이게 되게 웃긴 게, 어, 이제 원래 이제 한갱님 요 Q&A를 할 때 이제 언니분께서 원래 해주시기로 하셨다가 이제 저희가 오늘 비도 오고 하면서 이제 조금 늦어진다고 하셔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현장에 어쨌든 같이 오기로 했다 보니 이제 임시로 들어왔는데, 어, 오히려 이제 미팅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저는 아무, 아무런 준비를 안 한 상태로 갑자기 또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갱님이 긴장이 풀리셨대요. 그래서 아, 큰일 났다. 이거 이제 내가 또 말 절다가 이거 망하겠다. 뭐 그러고 왔는데 저는 이제 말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괜찮아졌는데, 아니, <laughs> 지금 본인이 자꾸 앞을 보고 이렇게 팬분들하고 이제 눈을 맞춰야 되는데 그걸 못하겠다고 하시니, 네?
눈을 못 맞추겠어요.
그 제가 이제 예전에 소시적 이제 춤출 때 그 이제 무대에 올라가서 긴장감이 들면은 이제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선배들이 했던 조언이, 어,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그냥 얼굴을 생각하지 말고 감자로 보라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분들 지금 바로 앞에 계신데 감자라고 생각하기 좀 어렵겠지만, 네.
감자.
그렇게 생각했어요.
감자 잘 먹긴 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음, 아, 지금 나는 지금 후회한다.
<laughs> 나는 지금 후회한다.
이거 느낌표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니에요, 후회 안 해요.
아, 후회 안 해요?
아, 나는 지금 내, 내, 내 행동에 후회한다.
행동에 후회한다.
아, 지금 눈 마주치지 못하는 거야.
어,
네, 좀 약간 내가 망상했던 거랑 너무 달라가지고.
어, 무슨 망상을 하셨길래
완전 망상 속에 나는 좀 파워 당당하게 와가지고 막 한 명만 말 <laughs> 지금 완전 쭈구리처럼 이러고 있어.
조금 요, 요 후회한다를 제가 이제 왜 아까 느낌표라고 말씀드렸냐면, 간단하게 요것도 이제 사족이니까 짧게 말씀드리면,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요 팬미팅 자리가 이제, 어, 여기 오신 분들 그리고 여기 현장에 오지 못하셨지만, 어, 한갱님 방송을 많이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만들어진 자리잖아요. 트위치를 통해서. 근데, 어, 다른 분들은 다 다른 선물을 챙겨가셨는데 한갱님만 유일하게 이걸 고르셨대요. 팬미팅을. 네, 그래서, 어, 당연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팬미팅을 굉장히 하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고른 것도 있지만, 어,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해서 왔는데 왜 긴장을 하셔가지고 <laughs> 저도 지금 <laughs> 땀이 나서 지금
지금 온몸이 너무 쭈구리 상태 아니에요?
몸이 너무
<laughs>
당당하게 계셔야죠. 오늘 주인공인데.
쭈그리고.
네.
뭔가 오십 명이 나한테 집중하고 있는 게 너무
아, 나중에 이제 백 명, 백오십 명 단위 팬미팅도 이제 하실 건데 그때 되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그때 이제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아까 저한테.
하겠어요? 맞아요.
월클.
월클, 월클. 월클.
아.
월클 되시려면은
노래 한 곡 하시면 긴장 풀릴 것 같아요.
아니요, 한 삼십 분. 네?
노래 한 곡 하시면 긴장 풀릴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어,
아, 절대 아니에요.
근데 여기 그 아마 준비된 게 없을 테니까 아마 무반주로
아, 저보고 배나죠.
이따 팬사인 할 때 닉네임 뭐예요? 이렇게 꼭 물어보세요.
네, 네, 얼굴 기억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어, 또 어떤 거를 하나 골라볼까요, 저희가? 어, 이게 한갱님이 또, 아, 우리 닉네임이 시원한 핫초코님. 방송하면서 가장 힘이 되는 채팅이나 기분 좋은 채팅이 뭔가요? 또, 어, 한갱님이 또 방송하시면서 여러, 여러 또 눈물을 흘리신 적이 있었기 때문에, 네, 요거 한번, 네, 말씀해 주시죠.
음. 아, 힘이 든 거는 좀 일단 제가 바닥 보고 얘기해 죄송합니다.
한갱님 마이크, 마이크.
바닥 보고 얘기해 죄송합니다. 어, 힘이 된 건 좀 그냥 무조건 약간 무조건적인 내 편이다라는 느낌 들 때? 그럴 때? 어떤 문장이나 단어 이런 것보다는 느낌적인 거에서 그런 것 같아요.
어, 기억에 남는 그래도 좀 뭐가 있었다면, 뭐 도네든 채팅이든. 네.
아, 최근에 좀 방송 의욕 상실 비슷하게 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바로 다 약간 아 그럼 좀 쉬고 올래? 약간 이렇게 얘기할 때 뭔가 배려, 배려해주는 게 느껴져.
음, 배려받는 느낌.
네.
음.
분위기.
경청 경청.
진짜.
음.
버퍼링 걸려요.
<laughs> 지금 어, 네, 어, 배려받는 느낌. 음.
그리고 또 뒤에 뭐였지?
다대기 버려지나요? 다대기. 다대기 버려지나요?
다대기?
아까 처음에 해주셨던 거. 네.
순대국에 다대기.
근데 순댓국을 안 좋아해요.
아, 아,
아, 순댓국 안 좋아하세요?
네. 순대는 좋아하는데 순댓국은 안 좋아해요.
아, 그렇죠. 그럴 수는 있죠. 어.
콩나물국밥.
술 드시, 술 드시고 주로 해장할 때 콩나물국밥 드시나요?
네.
아,
새우젓 넣나요?
콩나, 콩나물국밥이에요?
네.
네.
또 그 취향 따라 맑은 거를 아,
아니요, 그냥 뭐 안 넣는 것 같아요. 김치 콩나물국밥.
아,
아.
순대 뭐 찍어 드세요?
어,
네?
순대, 순대 뭐 찍어 드세요?
순대 뭐 찍어 드세요?
순대예요? 떡볶이 국물.
아.
왜요?
다
<laughs>
최고. 그렇죠.
떡볶이 국물 말고 이제 아무래도 항상 얘기 나오는 게 이제 지역마다 약간씩 다르잖아요. 어디는 소금이다, 어디는 뭐 쌈장이다, 어디는 뭐 또 뭐 초장이다, 막 이런 게 있는데
아, 저 다, 다 찍어 먹어봤는데 다 맛있던데요?
다 맛있어요.
네.
근데 그 중에 최고는 떡볶이 국물이다.
네.
음. 자, 그럼 떡볶이 얘기를 한 김에 떡볶이 어디 브랜드 제일 좋아하시나요?
어디 보내주세요?
네, 주로 시켜 드실 때.
어, 신전 떡볶이.
신전. 음. 그럼 떡볶 아,
매운맛 몇 단계요?
몇, 몇 단계?
매운맛.
제일 안 매운 거.
아,
아, 맵찔이신가요?
몇 길이?
네.
아, 괜찮습니다. 저도 맵찔입니다. 네. <laughs> 저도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아, 오뎅 좋아하시나요? 오뎅? 어묵?
아니요.
아, 그러면 떡볶이 오면은 어묵은 다 제외하고 떡만 드시는.
그 어묵 튀김은 맛있어요.
아, 어묵 튀김은 또 좋아하시고.
네.
아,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알아두셨다가, 네, 나중에,
한갱 세트로.
나중에 언제요?
나중에 언제요?
나중에, 어, 뭐 언젠간 뭐 약간 요거는 요것도 사담인데 저희가 약간 요리할 수 있는 쿠킹 스튜디오에서 fanmeeting 하는 것도 회사에서는 한번 기획을 해본 적이 있어요. 어, 한갱님을 대상으로 한 건 아니었고, 근데 어, 뭐 여러분이 원하시면 어, 요런 쪽도 한번 회사에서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예. 대신 다 드셔야 됩니다.
네.
좋아요. 괜찮습니다.
먹을 수 있어요?
어, 아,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먹기 좋습니다.
여러분, 어, 구급약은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네.
네.
어, 그리고 음, 다음 질문으로
아, 이거. 만약 아이돌이 되었다면 어떤 그룹의 어떤 멤, 멤버쯤이 되었을 것 같으신가요?
음, 아, 요 질문 괜찮네.
이게 뭐지?
닮은 꼴 아이돌.
어...
만약 아이돌이 되었다면 어떤 그룹의 어떤.
저요?
장원영, 수지, 뉴진스, 민호.
그러면 지금 걸그룹이 굉장히 많잖아요.
유인아.
네.
뭐 아이브도 있고 뭐 르세라핌, 요즘 최근 걸그룹도 되게 많은데 어, 내가 여기 그룹에는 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아, 그럼 비, 비하 아니에요, 비하?
어. 아니 아니 비하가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뭔가 선호하는 그런 음악적인 거든 뭔가 그런 어, 걸그룹의 비주얼이 나랑 잘 맞는다. 그래서 나는 여기 들어가면 잘 어울릴 것 같다 하는 그룹.
음. 아, 누구 생각이 안 나네. 저, 아.
아이유 레벨 에이핑크
아이유.
아, 아니, 근데 다 저랑 안 어울려요.
뉴진스.
다 안 어울려요? 그냥 솔로? 난 솔로 가수다.
아, 저 약간 솔로.
솔로? 어... 솔로 하시려면 노래도 잘하셔야 되는데.
아, 그 요즘 다 오토튠.
아, 그렇죠. 기계, 기계, 아, 명수 형이, 박명수 씨가 그런 거 잘 아시죠? 네, 오토튠의 힘은 강하기 때문에. 어... 여기 좀 재밌는 질문인데 너무 피해갔어요. 그죠? 어, 네.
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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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재밌어 보이는 거.
마지막 하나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네, 하시죠.
아니요, 자기 질문 꼭 읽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어요? 아, 뭐예요?
저, 어, 이렇게 처음으로 오는데 앞으로 더 좋은 방송 기대할게요.
아, 앞으로. 아, 이거?
네.
아, 한갱님을 이렇게 처음으로 보내요. 앞으로도 좋은 방송 기대할게요. 화이팅! 질문님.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 어, 시간이 또, 어, 길지 않아서, 어, 이제 또 여러분들이 또 가장 어떻게 보면은 기대하시고 오늘 팬미팅 가장 핵심인, 어, 팬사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앞서서 아까 저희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이제 Q and A 질문 중에 한 분을 이제 뽑아서 선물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아까 저희가 이제 질문했던 거를 이렇게 모아놨어요. 제가 저쪽에서. 그래서 한갱님이 아까 뽑으셨던 것들 중에, 어, 한 분을, 네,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아이돌 멤버.
아이돌 멤버. 아이돌 멤버 고르신 분 누구신가요? 아, 어떻게
뭐야?
어떻게 지금 촬영하고 계셔서 선물 받기 힘드시니까 이따 끝. 아, 지, 아, 알겠습니다.
아, 이거 선물 소개해줘야겠다.
그러면 네, 요거를 선물을 한갱님이 간단하게.
이거 뭐냐면요. 아니요, 제가 드리려고 선물 준비했는데 그 제가 저 이거 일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이거 저 사진이랑 이거 제가 자주 제가 맨날 집에서 뿌리는 방향제거든요.
어,
이거랑 제가 맨날 방, 방에 해놓는 디퓨저인데 두 개 다 뭔가 저를 상징하는 냄새. 그리고 빼빼로.
아니 제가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럽다.
아, 그러면 저희가 어, Q and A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한 오 분 정도 이제 팬미, 이거 팬 사인 할 수 있는 어, 형태로 세팅을 조금 한 다음에 어, 다시 또 이제 어, 한 분씩 한갱님하고 이제 좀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어, 짧게 얘기도 나누시고 어, 팬 사인 받으시고 사진 찍는 걸로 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Q and A 시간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앞머리 잘랐어요.
귀여워요.
막 잘랐어요.
바로 한갱님 다시.